힘든 상황이라서 자, 나노스웜도 있어요.
진붕의 성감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이거 러즈가 러즈가 얼마나 가져갈까요?
야, 피해망상으로
아, 이거는
가려주고, 자, 이러면 빠져도 돼요.
네, 러즈 안 죽기만 해도 이건 이득이에요.
네, A 연결부 쪽에 있고 해체 소리 난다 하면은 브리치도
아,
여진.
함께.
네. 근데 빙수가 일단 셀릭을 잡아내긴 했거든요.
그리고 나노스웜 다 던져놨어요 지금.
어, 예.
예.
킬만 내주지 않으면 되는데, 어?
어, 킬을 다 내줘요
오, 자, 근데 나노스웜,
자,
나노소.
나노스웜, 나노스웜.
나노섬, 나노섬. 자, 또 러즈 해결사 나오나요?
그런데 와!
우클릭, 우클릭.
와! 어, 그쵸. 빙수 선수가 좋은 킬들을 만들어내면서 한번 활로를 찾긴 했었는데 어려웠습니다.
예. 와, 이거
야, 동반이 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진붕이가 설치를 했고요.
네. 아, 셀릭이 하나 해주고 갑니다. 썬데이가 서로를 마무리 지었고요. 이거는 뭐 빙수는 와야죠.
예.
언제 오느냐의 문제입니다.
쓸데없이 하면 안 돼요, 리오는.
어, 빙수, 빙수, 빙수.
여.
스파이크 다운. 어, 네.
귀체는 돌았거든요. 근데 귀체 쓰기가 되게 애매한 타이밍이
네, 그럴
어, 떨어지는
됐어요 지금.
타이밍이 안
거.
예.
그리고 이거 트레이드가 됩니다.
양가.
아, 예, 뒷선은 안 맞았거든요.
네. 이러면 메인
그래서
자, 근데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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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쪽에서의 어, 라이트,
어,
시간도 결국 스파이크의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네,
시간입니다.
이것도 잡아야 돼요.
시간이 소모가 돼요.
우클릭으로 잡아냈고요. 아, 그런데
자, 이러면은 해체를
해체만, 해체만,
그런데요.
못할 것
해체가 안 돼요.
시간이 시간이
해체가.
같은데요.
되나요? 시간이 되나요? 러즈가 킬을 만들어놔서
아, 빙수의 플레이가 뭔가 액션이 있어야지만 서로로 체크를 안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이거 셀릭.
근데 이거 체크하죠.
아, 봐요, 봐요.
야,
예, 빙수가 액션이 없기
야, 그냥
꼼꼼합니다.
때문에
네. 그냥 셀릭이 앉아서 찍었어요.
예,
이것도 잡아냅니다. 그래서 줄어듭니다.
어, 포메이션이 이건 진짜 retake하기 까다로운 상태로 만들어져 있어서
네. 추적기 투자하면서 상대의 위치가 특정됐고요.
예.
와, 이거 이쪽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하고 있는 리오입니다. 그리고 이거 봤어요, 머리? 아, 음, 일단 서로에게 제대로 들어가진 않았고 나노스웜은 좀 맞았습니다.
음.
스파이크 설치 아직 안 됐고요.
자, 근데
어, 야,
어, 라이트가
어, OP.GG 싸움 좋아요.
라이트와 빙수.
근데 어둠의 장막 활용을 너무 잘하는데요, 성진이. 근데 꺼지고 예.
어, 예, 예, 예. 그리고 썬데이 위치도 알고 있습니다.
없이 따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라인업으로 줄줄이 소세지 되는 것만 아니면 되거든요.
예.
예. 그냥 아예 수비팀 진영까지 밀어버리는 판단까지도 가능한데 어 이거 피해망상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서 그냥 여기서 힘싸움 하겠다는 것 같거든요.
피해망상. 어, 라이트, 라이트.
힘싸움인데?
오, 라이트.
네.
예?
근데 성진이 둘 끌어내고 은신처로 빠집니다.
예?
와.
야, 이 핑퐁을 너무 잘해줘요.
아, 침착한 거 보세요, 러즈.
그리고 예, 이거
야, 가져간 거에 대한 뭐 상쇄가 되는 거죠.
와. 음. 어우.
오.
운영으로 풀어, 풀어나가야 되는 리오인데,
자, 커버 쳐줄 수 있는.
어, 이거 못 봤죠?
오, 이거 안 찍혔고. 와, 역.
야, 역으로 치고 나가.
야.
어, 근데 이거는 좀 생각보다 큰 피해는
네.
네.
입히지 못했습니다.
그쵸.
하나, 둘 정도까지 예상했을 텐데.
그쵸, 그쵸.
네.
예.
심지어 본인은 살고 그게 안 됐고요. 진붕이 힘내나요? 어, 진붕이?
네, 예.
피해망상 맞아서 예, 이거는 어.
이러니까 또 진입각으로 궁을 씁니다.
강타 쓰고.
음. 다 찍혔죠. 어, 근데
어?
어, 근데
아, 진붕이가 그냥
어?
아니, 아니
아니.
뛰어다니면서.
진봉이가!
자, 이러면은
자, 확인하고 올라가서 어, 어, 예, 어, 떨어지면서 저지인데,
올라 어, 어, 못 올라갔어요. 하지, 다음에 올라가.
아!
아, 이거 원래 올라가서 떨어지면서 저지하려 했는데,
아!
근데 이게 리오가 안 풀릴 때 딱 그 그림이거든요. 이, 삼 선
예.
에.
이격되고 셀릭 끊기고
하지만 진붕이가 풀려요.
자, 근데 이거 차고 전진.
지금 완전히 다른 곳을 보고 있어서.
네, 아, 이거는 위험해집니다.
아. 어, 엑시아가 스팅어로 성진을 잡아냈고요.
예.
갇혔고요.
그래도 진붕이 마지막.
진붕이라면 아,
어.
그쵸.
올빼미 드론 때문에 결정적으로 수비가 흔들린 게 전혀 없어요.
피해망상. 그리고 들어오긴 했거든요.
아니, 하, 예, 하다못해 이런 C 사이트 전진, 어, 진입에 있어서 쓰여야 할 정찰용 화살까지도 A에 꽂고 와서, 어,
어, 어, 근데 근데
어, 근데
근데 하,
근데 많이 흔들려요.
셀릭 흔들려요?
많이 흔들려요.
어,
그래도 살아남았다면.
어, 네.
하지만 진붕이가 좀 버, 버텨주니까 셀릭의 다음 턴이 생기고.
네. 어.
어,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는 정보가 좀 필요하니까 많이.
네.
어, 어.
아,
이게 A 쪽으로 합류해주면서
어, 이거 근데 피엠, 예.
근데 강화가 되어 있는 A 사이트예요.
썬데이 그래도 아 진붕이가 트레이드 하지만 OP.GG 힘냅니다.
자, 그러면 한 명 모르니까 뒤를 좀 조심하자가
메인, 예.
음, 맞습니다.
돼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러즈 타이밍 좋습니다.
어, 어, 근데 뒤를 안 조심해요?
예.
아무도 아무도 조심 안
뒤를
아무도 몰라요.
해요?
예, 아무도 몰라요.
안 조심하면 어떡해요?
아니, 어그로 이쪽으로 가면 성진에게.
그리고 일 대일.
연막 안으로 갔다가,
아! 이거 메인인 거 알죠?
네, 애쉬도 지진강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리를
네.
야,
좁혀보려 했는데, 어, 아, 어, 아니, 아니, 진짜.
아! 쉽지 않습니다. 어, 진붕이 근데 이거 셰리프로 삼 킬?
자, 이거 은신처에 있는 거. 네.
봤어요? 네.
예. 그러고 나서 차고 라인만 뚫리지만 않으면은 이거 사실상 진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거고.
바로 해체부터 되게 빨리
어, 네.
어, 어, 예.
붙었어요 지금. 이대로 갑니다. 리오
꽝이었어요.
이거 해체!
해체돼요.
꽝이었어요.
야가.
피해망상 투자하면서 일단은 성진이 C 쪽에서 위치를 한번 바꿔줍니다.
네.
자, 성진 포지션 너무 좋아요.
어, 어, 이거 바꿔준 거
오.
야,
너무 좋았고요. 황홀이 들어가긴 했는데 일단 트레이드. 그리고 썬데이, 썬데이.
자, 근데 이거 뒤잡는 빙수의 포지션이, 예.
음,
자, 애매하다 판단되면 습격으로 한 라인을 지워도 되는데, 오, 예.
이거는 네.
진붕이가 이걸 또 샷으로 해버리면은 진짜 일 나긴 하거든요.
아, 일단 뒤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예.
진붕이
자, 근데 지진강타
진붕이.
지진강타 쓰고 형들 내가 먼저 할게.
타이밍이 타이밍이 좋아요. 다
야, 다.
어, 다,
떴어요.
와!
아! 그런데 아, 이거는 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쇼! 어, 쇼트도 안 되고.
자, 그래도 뒤쪽 일단은
이제 OP.GG가 지진강타 기다린 거죠 이건.
네, 이런, 예.
네. 그리고 A로 가면 되거든요.
그쵸.
썬데이가 얼마나 막아줄 수 있을지.
자, 근데 메인 쪽으로 습격 타버린 성진이 있다는 거.
네. 이거. 아!
아,
자, 이거 깨질, 깨지려고 사냥꾼의 분노 쓸 때 들어가야 돼요.
투자했거든요. 네.
자, 지금이죠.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예. 근데 그 타이밍에 피해망상.
와.
네, 근데 사실 이거는 좀 봉쇄 투자가 아까운 라운드인 겁니다 이거는.
예. 그렇죠.
네.
예. retake가 안 됐었는데 그 스킬의 방향성은 좋았었거든요.
음.
자, 일단
셀릭.
들어가서
셀릭이 사이트 좀.
와!
어! 자,
아, 근데 이, 삼 선이 들어오기 힘들어요.
셀릭 일단 하나. 아.
예.
오,
어.
어!
진붕이 또?
진봉이가 또 여진으로
진붕 이것도 이것도 해줬고요.
한 번 더?
진봉이가
그리고 봤죠?
눈먼 채로.
어, 애쉬가.
아! 애쉬가 둘을 끌어냈고요.
자, 근데 아직 몰라요.
마지막 와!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 썬데이가.
야, 썬데이 지금이라도 뿜어주면 돼요.
썬데이.
한 라운드니까.
네. 맞습니다.
어...
어, 자 이거
봤어요.
와!
야!
차고 쪽 한번 서서히 뚫어내면서 들어갈 준비합니다. 어, 칼폭.
자 그
야, 야.
아, 이거는 자,
어!
오, 근데 라이트는
일단은
라이트 둘!
일단 할 만큼 했어요.
그리고 러즈가 해줍니다. 러즈가 해줘요.
러즈 둘 둘. 예.
아, 서로가
와, 서로의 진입 타이밍 보세요.
러즈 계속 해주다가 야!
아! 서로의 진입 타이밍. 오, 근데 여기서 오피지지가 나오면은 이거 나오면 러즈가 끊길 가능성이 너무
한번 만나나요? 러즈가
어, 근데 서로 간에
커요. 이걸 예측하기
아!
아, 궁금하면 죽는 건데.
힘들어서. 예, 이게
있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
남은
자, 시간
근데 이게
시간 삼십 초.
때문에 알아요. 이제
네, 수빈 알아요.
네, 이거는 아 쉽지 않아요.
C구나. 피해망상이 너무 잘 들어갔고 이선 진입 이제 하거든요.
라이트의 존재를 전혀 모릅니다.
네. 빙수 애쉬.
아, 그 앞선에서 다 끝내요.
어, 그래도 라이트
셀릭이.
그래, 어,
오, 진봉이가?
잡았어요.
진봉이 셀릭.
오?
남은 시간 십사 초. 그리고 이거는
오,
지진강타로 무력화 만들고 야!
이거는 이거는 잡아내면 오늘 retake의 성공률이 또 그렇게 높지 않았었기
네.
와, 근데 이게 스킬의 타이밍 보세요.
때문에 일단은 봐야죠. 헤븐 셀릭. 아, 셀릭 무너져.
자,
아, 이게
스킬의 낙사의
아, 낙사했어요.
아니 발목이
셀릭.
그리고 라이트의 존재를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아, 이게 결국 맨몸으로 들어와요.
라이트가 잘 숨어 있거든요. 네,
자, 근데 옆으로 찌르고 들어온
맨몸으로.
성진
성진?
성진이?
이러면 일 대일.
일 대일.
체력 상황은 성진이 좋아요. 그리고
아, 쇼티!
근데 쇼티!
아!
아!
매번 피킹을 하긴 했었는데 수확이 없었다는 게,
근데 있을 거, 아,
이번에 오
아, 이게
이게
없군요.
아, 이게 빠질 생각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이것조차도 빗나가요. 그리고
어,
피해망상 때문에 아
사이트에서
사이트가 아, 네.
이거는 너무 아쉬운데요. 나노스웜 설치하면서 일단은 스파이크 설치까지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어 어려 어려 어려
아, 근데 이거 괜히 무리하다가
어, 이거
어려 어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어,
그리고
이럴 필요가
그리고 드랍이!
헤븐에서
없는데 빙수 떨어지고
아니, 핑스 드랍이!
자 이러면 러즈와
그리고 여진 때문에
그래도 일 대이.
일 대이, 일 대이.
썬데이가 예.
그리고
섬광 폭발도 이미 다 빠진 상태에다가 뭐 추적기고.
아 근데 셀릭이 야
와, 근데 셀릭이 이러고 빠졌어요.
네, 살기만 하면 돼요, 셀릭.
그렇죠.
예.
자, 이거 애매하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뺄 거면 빼야 돼요, RIO.
어.
아니, RIO 이거 왜.
자, 근데 썬데이가 조용히 그냥 스킬 투자 없이 그냥
아 애쉬가 성진 잡아냈고요.
야, 또, 또, 또.
라이트가 썬데이 끌어냅니다.
아, 미세한 콜 플레이가 계속 안 맞고 있고요, 지금.
네네네.
어, 이것도 전진하다 끊겨요.
어,
어, 근데 아,
어 이거는
아, 셀릭 진짜.
셀릭이 진짜 말렸어요, 이건. 왜냐면은 메인 쪽을 이미 빙수가 파고 있기 때문에.
네, 어, 썬데이.
어! 야 확인했는데 아
어, 근데 예. 이거 그냥 차고로 가는 게 낫지 않나요, 썬데이는?
자, 선, 썬데이는 후발대로 가야 돼요, 무조건.
예, 아예 그냥 갈 거면.
먼저 할 생각하면 안 되고.
어? 셀릭 셀릭 해줬어요.
어, 셀릭
자 그리고 진봉이가 서로를 잡아내면서
진봉이도 해주고. 네.
셀릭, 진붕이.
아 엑시아 혼자 남아있습니다.
자, 메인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
어?
어
아, 이러면은 썬데이
엑시아!
시간이 시간이
썬데이가 예, 스킬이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요.
여기
없어요.
야! 또 회수하러 오는 과정에서 사고 날 수 있습니다.
근데 진붕이는 모르긴 해서 이게
봤어요.
와, 엑시아.
아 엑시아.
꼼꼼했어요, 이건.
근데 옆에서 아, 지금 셀릭과 썬데이 위험합니다.
예.
네 서로가 나오긴 하는데 나오긴 하는데 이거 예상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사선 처리는 해주고 있는데
이거 예상이 아,
자, 여기서 아,
어, 셀릭.
셀릭 살아나요?
네. 자, 빠져야죠.
셀리는 도망 도망가야 돼요.
네,
예, 빠져야 돼요. 근데 빠질 때, 야!
야.
대피호까지 확인이 됐어요.
맞습니다.
예. 이러면 위치 다 찍어놨고 리오가.
자, 근데 일순간 양각 아,
어우,
예.
러즈.
러즈 오늘 좋은데요. 러즈가 너무 어!
오!
와!
야!
내가 스킬 투자하면서 retake 가능해. 이게 되거든요. 어, 왜
어!
야!
아!
아니 왜 안 가지지?
야, 에, 어,
아!
어?
라이트가?
잠시만요. 자, 그래도 진붕이가 서로를 잡아냈고요.
어, 괴물 되고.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아, 근데 어, 시간이 에,
자, 시간.
아, 이러면 시간이 안 되네요.
시간 되긴 예.
스킬의 투자가 좀 있었고요. 라이트는
어?
오?
예.
오.
자, 이동안 이러는 동안 예, 팀원들 진입해줘야 돼요.
거기다 어, 추월차선 타이밍. 예.
이거 어 엑시아가 어쨌든 선데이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위쪽에 셀릭이 진붕이도 힘내줍니다.
네.
러즈와 진붕이. 어 셀릭 위.
자, 위치 알아요. 와.
어.
포탑 활성화돼 있다 보니까 아마 그냥 누르면서 근처에 킬조이 있어 그거 자르자 이거였던 것 같은데.
어 미드 쪽 미드 쪽.
자, 썬데이.
와!
아, 이거 커요.
살아가. 그리고 하나 둘.
어, 이것도 어! 둘!
어? 야,
와!
아!
빙수.
빙수!
아 이거를 리오.
더군다나 이게 셀릭 말고 다른 <laughs> 선수들도 다 말릴 수 있거든요. 방금 전에 라운드 때문에.
그쵸. 어 그래서 나와요? 나와요?
자, 이거
리오 나와요? 아!
어?
와, 이것도
근데 네.
약간 얻어 걸린 샷.
예, 그렇죠.
그래도
야, 애쉬.
와, 애쉬
애쉬의
야, 근데
귀체. 예.
네.
OP.GG가 지금 이렇게 하나 더.
어, 결국에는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야 이러면 맞습니다.
네. 이것 또한 어, 포박 포박
우주장벽에 어 찍혔어요.
어?
포박.
찍혔어요.
아, 이러면은
아, 이런 진짜 멘탈 박살 나는데요.
지진강타를 사용하긴 했는데 이미 스파이크를 설치됐고요.
네.
그리고 애쉬가 또 복병입니다.
어,
애쉬.
이거 현대인의 필수 푸마오.
어, 어,
오, 진붕이?
어?
진붕이가
진붕 잠시만요.
어?
썬데이도
진붕이 썬데이.
아니, 진붕이
어?
전세 역전이죠?
불리한 각을.
우주장벽 꺼줘요 이제.
어? 아!
야, 이거는 심리적으로 계속 조바심이 날 거예요.
음.
어, 이것도 나갈 생각이 있거든요 지금.
네.
네.
어 나가요? 나가요?
타이밍이 어, 오, 러즈,
어 셀릭. 셀릭 러즈.
어,
와, 러즈가
야 러즈.
러즈.
셀릭이랑 같이.
예. 어 이런 플레이 너무 좋죠.
예.
한번 해결을.
야, 이번엔 러즈.
아, 러즈. 이러고 진붕이가 그냥 갈 땐 가더라도 몸 대면서
잘 잡아냈죠. 돌리면서. 그런데
그런데 자, 라이트?
가면은
어 이거 내려가면요?
이거 성,
큰 그림.
하나.
어, 근데 예, 무력화 때문에
야, 셀릭.
어 그리고 retake 반해체를 했습니다.
예.
자, 여유 있습니다. 이러면
네.
그렇죠.
중력의 샘이
반해체가 완료된 상황이라 같이 해야 돼요.
네.
같이.
마지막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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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해체가 됐습니다. 또 이렇게 하다 보면 셀릭이 분명히 고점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자, 네.
어, 근데 이거 귀체 안 찍혀가지고 모르고
고점이 네네네네네
어, 셀릭,
나가면은
어 네네네
셀릭, 셀릭.
예, 어, 위험해.
고점이 있는 선수기 때문에 셀릭.
어, 예.
자, 근데 이
근데
오
발소리 들으면서 썬데이가 그대로 닦아주면은
썬데이가 예, 그렇죠.
네네네
얘들아 이거 A야라고 조율할 수가 있습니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예, 메인에서 소리만 조금 내줘도 이거 썬데이가
이거 꺾으면 보여요. 꺾으면 보여요.
에! 진입에 시간이 걸리게 만들고 있는 셀릭이고요.
어 그린방 쪽에서 셀릭 셀릭
자, 일단 시간은 잘 벌어.
자,
셀릭 셀릭
오,
셀릭, 셀릭.
하나 러즈대 좋고요.
셀릭이 왔어요. 아, 잠깐.
아 그래도 그래도
자!
네,
그래도 상황은 리오에게 유리합니다.
예.
그렇죠.
네. 어
빙수의 위치까지.
중력의 샘.
예,
어, 시간 너무 잘 벌어주고 있어요, 성진.
그러니까요. 어 빙수도 일단은 트레이드가 됐고요.
예. 오, 잘 벌러줬어요.
성진 성진 성진. 야
야,
아, 근데
야!
성진!
그걸 또 잡아.
와!
이번에는 성진.
성진이.
이러면 또 서로 혼자 남았고요. 쓸쓸하게.
네.
하나? 하지만 역
자, 이, 이런 식으로 오피지지는 전진 수비를 할 수밖에 없는데.
자, 라이트.
어,
네,
오,
그리고 애쉬.
어,
이거.
하지만 러즈와 썬데이가 하나씩 트레이드가 됐어요.
어, 저, 네, 실패, 네,
근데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일단 시간도 리오의 편이고 해서
맞습니다.
네, 반대의 기체도 있기 때문에.
좀 일방적으로 말도 안 되는 킬이 나와줘야 되는데.
반해체를 하긴 했는데요.
오! 일단 행선지는 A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리오 에이쿠입니다.
자, 이거 네,
들어와요. 추월 차선 셀릭의 위치.
자, 리오도
자, 이거 많이 했었던,
어, 셀릭이 셀릭 셀릭이.
분명 이 한방 tactic 강력하긴
어,
야,
해요.
예, 이 한방 tactic 심지어 셀릭이 가는 도, 통로 자체가 꽃집이다.
엑시아 잡아냈고요. 네.
예.
아, 그런데 애쉬와 빙수가 해줬고요. 빙수 쓰러집니다.
아, 이게 이번 라운드 오피지지의 구조 자체는 좋았거든요.
음.
오퍼레이터 사이드로 빠지고.
어, 예, 예.
야, 근데 라이트가
어, 예.
어, 잘 들어왔습니다만 빙수의 마무리.
저
그리고 이 싸움 중요하죠. 어!
서로가 더,
이러면 선택은 봉쇄 썼어요.
어, 심지어
아!
어!
이거 대피오 가는, 어,
이러면은 애쉬가 막아내요.
네, 여유 있어요. 지금 오피지지는 어차피 여유가 있어서.
아, 근데 진붕이 결정해야 돼요, 지금.
네.
네네네.
예.
이거 여기로 일단 살짝 빠졌습니다.
자, 근데 이거 애쉬가 대피오를 멸시, 자, 이제 알았거든요.
칼폭 잡아냈고요.
자!
아!
오피지지가 한 번 에코 라운드 때 당했다 보니까 너네 에코 라운드 때 또 한 번 똑같은 tactic 쓸 거지 이거였거든요.
맞습니다. 뒤쪽에 성진을 라이트가 끌어내면서 retake
야, 오피지지
아!
할 수 있어요 이거.
스포츠!
와, 맞습니다.
카운터 너무 잘 쳤습니다, 오피지지.
네.
이러면서 이러면서
들은 다릅니다. 오피지지는 달라요.
역시나 데이터 기반의 OP.GG 오퍼레이터 애쉬입니다.
예. 야!
아!
야! 자, 그리고 이거
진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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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북이.
점프와 숄더 피킹을 생각하고 있는 거라서
자칫 각 잘못 쪼개면
아!
오히려 뒤를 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마 라이트만 보낼 거예요, 아마도.
네. 그쵸, 라이트만 보내고.
자, 야, 와이드
근데
어, 근데
피킹
인내 무시로
잡고
무시!
빠지고.
그리고 더더군다나 리오가 만약에 연결부를 동선으로 선택을 한다?
네.
그럼 엑시아 그냥 황혼 연결부에다가 꼽고서는 아!
어, 이거는 그쵸.
어, 최후의 보루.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예.
눈총? 자, 애쉬, 어, 라이트가 일단 여자 키면서 잡아냈고요.
자, 같이 나갔어요. 예, 같이 나가죠.
야, 이러면 진붕이
그리고 메인에서 어, 네.
아, 아, 좀, 어, 셀릭, 셀릭, 셀릭. 일단 과감한 움직임. 여기까지는 잘 팠어요.
와, 빙수 이거 <laughs> 진짜.
아,
그러면서 나오면은 이거 뒷선도 다 죽고요.
러즈까지 끌어내면
어, 너무 깊어요.
썬데이 이 싸움. 어,
야,
어,
야,
성진
성진이 자 가르고.
팀을
우주장벽 그리고 역으로 앞으로 밀고 나오는 썬데이.
예.
팀을 구해.
아!
아, 그래도 일 대일.
자, 아직 몰라요.
칼폭 있어요.
어, 몰라요, 몰라요.
어딘지 몰라요. 어딘지 몰라요.
애쉬의 칼폭 봤어요.
어딘지 몰라요.
자!
선생님, 와!
아!
그림의 작업이 좀 미흡한 상태인데 잘 찔러 들어왔고, 아,
자, 이것도 본인들이 보여줬.
아,
아!
애쉬가 이걸 끊어요.
애쉬! 누가 애쉬 오퍼레이터 떨궜어요. 예, 성진이 떨어뜨렸습니다.
네, 네.
자, 다만 들어놨는데 트레이드.
자, 그리고 백 사이트 지을 수 있는, 네.
아,
자,
아, 엑시아가,
그리고 성진,
트레이드가 그래도 성진이.
네.
성진이 힘을 냅니다. 이 대이.
근데 라이트가 이만큼 붙어있는 거 좀 생각하기 힘들거든요.
그렇죠. 예, 심지어 대피오를 의심을, 어,
여기
자, 어!
어, 어, 라이트. 오히려 그냥, 예.
돌만한 돌만한 시간이 됐습니다. 돌만한 시간이 됐어요.
자, 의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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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해요.
봤거든요.
근데 이거 섬광폭발 쓰기에도 거리가 너무 협소해서 균열로, 네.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나요?
근데 타이밍,
도전해보나요?
쇼티, 쇼티, 쇼티!
쇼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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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티! 아!
아!
오, 오, 오.
자,
자, 근데 포탑으로 이미 들어온 거 확인했고 이러면은, 예.
음, 썬데이의 총끝에
위치가 위치가.
자!